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이 적군에 포위된 것을 보거든 그곳이 황폐해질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아라. 그때 유다에 있는 이들은 산으로 달아나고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은 거기에서 빠져나가라. 시골에 있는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때가 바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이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그 무렵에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 이 땅에 큰 재난이, 이 백성에게 진노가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포로가 되어 모든 민족들에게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다른 민족들의 시대가 다 찰 때까지 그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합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 그리스도 왕 대축일을 지냈습니다. 그리스도 왕 대축일 주간이죠. 우리와 하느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시다. 우리의 임금이시고 지배하고 군림하는 임금이 아니고 사랑하고 구원하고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주면서 우리를 평화와 사랑으로 이렇게 하늘나라로 이렇게 초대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심을 우리가 기념하는 그런 주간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복음은 세상 끝날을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가. 그 앞에 부분 예루살렘의 적군에게 포위되어서 멸망하게 된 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기원 후 70년경에 로마 장군이 로마를 지배하고 로마를 멸망으로 빠뜨렸죠. 여러분 영화 마사다에 나온 영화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 큰 어떤 성으로, 높은 산 위에 있는 성으로 피했는데 로마 사람들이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몇 년을 걸쳐서 그 옆에 산을 하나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동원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똑같은 높이로 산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넘어가 버려요. 그래서 거기에 다 죽임을 당했고, 또 점령되기 전에 마지막 남은 사람은 뭐 자살한 것 같고, 영화에는 그렇게 나오는데 모르겠어요, 실제는. 여튼 그렇게 멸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야말로 거의 1900년 동안 나라 없는 서름. 그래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결과가 그렇게 된 거죠. 나라 없는 서름은 얼마나 무시당하고, 그래서 저 이스라엘 거기 아랍 국가를 향해서 저렇게 어떻게 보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전쟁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런 역사의 경험 때문에 그런 거죠. 여하튼 두 번째는 이제 그런 거를 계기로 해서 종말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불행하여라. 그런 일이 닥치게 된 사람들에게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이 나타나고 땅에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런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두려움이 이제 끝날의 표징으로 다가오는데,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희망이죠. 꿈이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권능을 떨치며 오시는데, 그때야말로 두려워하고 떨 때가 아니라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구원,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떠는 시간이 아니고 희망으로 세워지고 오신 주님 앞에 성모님처럼 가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라. 그런 이야기. 어제 저녁에 <clears throat> 사제 3명이서 식사를 하면서 <clears throat> 연옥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연옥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나.
한 신부님은 연옥에 떨어진 사람은 구원되기가 너무 힘들어서 우리가 스스로는 안 되고 우리가 기도해 줘야 된다. <clears throat> 연옥을 거쳐서 우리가 천당에 가게 된다. 그래서 연옥이 어떤 두려운 장소, 피하고 싶은 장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했고, 또 한 신부님은 연옥은 과정이다. 장소 개념이 아니라 잔머리 남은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받기 위한 그런 정화과정이 연옥이라고 보십니다. 그래서 그 신부님들의 차이가 어디서 오는가? 어려서 누구한테 교리를 배웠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옥 연옥은 끔찍한 곳이고 가면 영원히 끝나버리는 곳이고 두려움으로 가득 찬 곳으로 배운 사람은 그 시선으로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리 언제 배웠어? 어렸을 때. 누구한테? 엄한 선생님. 그러면 아마 그것이 끝까지 갈 거예요. 자, 우리가 그만큼 처음 배웠던 교리가 하느님을 어떻게 맞이하느냐 결정한다는 거예요. 아쉽게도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생각할 때 두려운 존재로, 여기서 보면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고개를 바짝 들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희망으로 가득 찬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고 속량의 때가 가까웠음을 기뻐해라 하는 그런 초대입니다. 종교의 역할이 무엇인가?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죄 안 짓게 하는 것도 종교의 역할이기도 하죠. 그래서 오랫동안 교회는 두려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는 어떤 종교를 택하겠습니다 했을 때, 아, 저기는 지옥 교리가 있으면 내가 거기 택하겠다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아, 저기는 연옥 교리가 있으면 내가 거기 가야겠다. 그런 사람은 아마 손꼽아도 없을 거예요. 모든 거는 하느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자비로운가에 결정되는 거지, 아, 저기는 두려움을 조장해가지고 죄 못 짓게 하니까 내가 그러 가야겠다.
연옥이나 지옥은 매력이 있는 교리가 아니고 우리가 약한 인간에게 더 이상 죄짓게 하는 어떤 경고와 어떤 조심해라는 그런 표현이지, 하느님의 자비로운 하느님에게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내가 100년 동안 죄 지은 건데 100년도 아니고 1000년도 아니고 만년도 아니고 영원한 생활을, 영원한 나의 미래의 삶을 100년으로 결정해버려? 그러면 너무 억울한 거 아니야? <laughs> 100년만 내가 연옥이나 지옥에 가고 그 뒤에는 좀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한번 지옥에 가면 영원한 지옥이, 이거는 하느님과 맞지 않는 거지. 물론 주님께서 뭐 연옥이라는 거, 지옥이라는 말을 하긴 했지만 누가 들어가는 건가? 어떤 사람이 들어가는 건가? 그거는 이제 명확하진 않죠. 여러 가지. 그래서 성경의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모습 안에서는 너는 죄를 지어서 영원히 지옥에 있겠으리라 하는 그런 내용은 없어요. 주님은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든지 어떻게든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초대하는 말씀이지, 양 너 왼쪽에 든 사람 끝났어. 너희들은 희망도 하지 마. 너희는 지옥행이야. 그동안 지은 거 내가 다 기록해내었어. 죽는 순간 영원한 지옥, 천년, 만년, 억년, 조년 욕이 돼버렸네. <laughs> 여하튼 셀 수 없는 세월을 지옥. 이건 예수님과는 맞지도 않고 하느님과도 맞지도 않고 그것이 하느님께 무슨 의미가 있나. 자, 그래서 요즘에는 과정으로, 장소 개념이 아니라 과정으로 하느님께 나가는 마지막 남은 벌을 좀 정화하게 시켜주려는 하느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영원한 벌로 보내지 않고 그래도 구원하고자 하는, 저 세상에서도 구원하고자 하는 하느님의 또 다른 초대가 연옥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너무 풀어버리면 또 막 죄 지어버릴지도 모르겠네. 마음 놓고 죄버리면 그것 때문에 자꾸 이런 걸 만들어놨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일부러 죄 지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어쩔 수 없이 죄를 짓게 되겠죠. 자, 오늘 복음에서 이 세상에서도 행복하게 살고 저 세상에서도 더 행복하게 사는 그런 희망, 그런 꿈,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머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